자, 이어서 우리 12페이지 우리 갈등에 대한 거 한번 볼게요. 여기서 갈등은 약간 집단 간 갈등이 좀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지금 우리 7장 내용이 조직 연구의 수준에서 집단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집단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집단의 여러 가지 집단 간 갈등. 그래서 처음에 이제 집단의 어떤 특징을 본 거고, 그럼 집단들끼리 이렇게 존재한다 그러면 갈등 생기지 않겠느냐. 아, 그죠? 그럼 8장에 대해서 뭘 공부하겠어요? 8장에서는 집단 내에서 이루어지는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집단 내에서 이루어지는 의사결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자, 봅시다. 그 갈등의 요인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죠? 갈등의 요인은 너무 중요하니까 별표 한번 치시고요. 자, 갈등 내용 한번 봅시다. 자, 개인이나 집단의 기대나 목표지향적 행동이 다른 집단에 의해서 좌절되거나 차단되는 상황을 말한다. 그죠? 요 A 집단이 있고 B 집단이 있어요. 그죠? 여기 집단은 이제 어떤 마을 대표예요. 마을 대표 회의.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지자체 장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쪽에서 이제 뭐 쓰레기 소각장을 이 마을에다가 건립하려고 해요. 쓰레기 소각장을. 그럼 쓰레기 소각장 그러면은 쓰레기 차들 들어오고 소각할 때 연기도 나고 그러니까 이 마을이 공기가 좀 안 좋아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부작용이 날 수도 있고, 마을 사람들을 대표해서 모인 사람들은 소각장에 이제 건립되는 걸 반대하겠죠. 그럼 뭐가 생겨? 여기서 conflict가 발생한다는 거죠. 집단 간 갈등이죠. 이게 일반적인 얘기고요. 실제 우리는 이제 이 갈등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펴봐야 되냐면 조직에서 봐야 되잖아요. 조직. 조직에서 이렇게 집단이라는 건 결과적으로는 이제 부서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부서, 부서. 자, 여기 이제 재무부서가 있고 여기 이제 마케팅 부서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재무부서하고 마케팅 부서는 사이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제가 본 바로는 제가 이제 조직에 들어가서 일을 할 때, 컨설팅을 할 때 가만히 보면 재무부서하고 마케팅 부서는 별로 이렇게 사이가 좋지 않더라. 왜냐면 마케팅 부서는 돈을 많이 써요. 그죠? 최근 들어서 이제 어떤 제품이건 서비스건 간에 마케팅 비용이 어마어마해지죠. 예를 들어서 영화 같은 경우를 보면 영화가 이제 총 비용이 100만 원이 들었다. 영화 한 편을 이제 촬영하고 뭐 이제 개봉 전까지 가는데, 그죠? 광고 비용이 거의 한 30, 40% 이상이에요. 광고 홍보 비용이. 알려야 되니까, 그죠? 아무리 좋은 영화라고 해도. 왜냐하면 영화라는 예술은 상업성을 이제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문제냐면 마케팅 비용이 돈을 상당히 많이 쓴다는 어떤 예가 되겠죠. 근데 실제로 회사에서 조직에 필요한 자금의 운용 및 조달은 누가 해요? 재무 담당 쪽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쉽게 얘기해서 돈 쓰는 부서고 여기는 돈 주는 부서예요. 재무부서 돈은 아니지만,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사이가 좋을 수밖에 없죠. 갈등이, conflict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집단 간 갈등에 대해서 일반적인 어떤 사항, 그 다음에 조직 내에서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을 각각 예로 한번 들어봤어요. 자, 갈등의 요인을 한번 봅시다. 갈등은 상호 관련성 있는 과업의 흐름이다. 상호 관련성 있는 과업의 흐름. 저거 하면서 한번 해볼까요? handout에 있지만. 자, 상호 관련성. 어떤 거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검찰하고 경찰이 업무가 상당히 관련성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경찰 입장에서는 검찰이 어떻다. 검찰은 경찰이 어떻게 해야 된다. 특히 이제 수사권에 대해서 서로 갈등이 좀 존재하죠. 그죠? 이런 것들, 검경의 어떤 갈등, 그죠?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과업 환경 변화 한번 볼게요. 과업 환경 변화. 과업 환경이 바뀔 수가 있어요. 과업 환경이. 그죠? 제가 이제 일부에서 IT 부서 얘기를 잠깐 했는데, 90년대 이제 중후반부터 IT 부서 역할이 중요해졌어요. 왜냐하면 그 전까지 이론으로만 이제 생각해봤던 여러 가지 IT 기술들이 조직에 실제로 적용이 돼서 운영이 됐거든요. 그죠? 그래서 IT 부서가 생기기 시작했죠. 뭐 지금도 이제 존재하지만 LG 같은 경우에는 LG CNS라는 회사가 있고요. 조직 차원에서 뭐 삼성은 SDS라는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뭐 부서 내에서, 조직 내에서 부서에 해당하는 IT 관련 부서들은 반드시 존재했겠죠. 근데 그런 IT 부서의 어떤 역할이 점점점 줄어들다 보니까 IT 부서에 있는 사람들이 조직을 나가게 되는 경우도 발생했단 말이죠. 그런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 그죠? 과업 환경의 변화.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저는 고등학교 때 군사교육을 받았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다니던 시절이 이제 80년대 후반이니까요. 그래서 교련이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교련 선생님들은 실제로 군 출신인, 장교 출신인 분들이 이제 수업을 진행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그 교련 담당 선생님도 이제 교직원이시잖아요. 학교에 교사시잖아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 이제 교련 과목이 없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 과목이 없어졌으니까 학교를 이제 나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 갈등이 생길 수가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 이런 분들한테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방학 기간을 이용해 하거나 기타 기간을 이용해서 과목에 있어서 좀 변화되는 어떤 연수 같은 것들을 많이 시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과목으로 티칭을 할 수 있게 한 경우가 있죠. 근데 무답대고 이제 과목 없어졌다고 학교 나가라고 한다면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런 것들 과업 환경의 변화 한번 보시고, 자, 세 번째 자원의 희소성. 자원이 희소하기 때문에 갈등 많이 일어나요. 특히 최근 부서들은 팀제로 운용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팀제로 운용되다 보니까 팀 내에서 인력풀이 원활하지가 않아요. 꼭 필요한 인력만 조직에 팀에 배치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조직 입장에서도 그것이 상당히 유리하잖아요. 왜냐하면 뭐 이 얘기를 또 하게 되면 이제 IMF 이전 시대로 넘어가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면을 우리가 이제 차치하더라도 인건비 있잖아요. 그죠? 급여 부분이 상당히 비용 중에서 큰데 조직에서는 인원을 꼭 필요한 인원만 갖다 놓으면 유리할 수 있으니까 조직 입장에서는. 그래서 인력 자원의 어떤 희소성이 상당히 갈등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죠? 핵심 인재는 서로 부서별로 데려가려고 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인력이 부족한 부서는 일이 많은데 상대적으로 인력이 좀 부족한 부서는 인력을 요청해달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죠. 그러다 보면 어떤 부서는 인력 활용이, 그러니까 일이 많지 않은 부서는 무슨 얘기냐면 A 부서, B 부서 다 5명씩 있어요. 팀원이. 근데 A 부서는 일이 상당히 몰려있고 B 부서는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들은 다 6시면 퇴근하는데 이 친구들은 퇴근하기 어렵잖아요. 정시에. 요청해도 확충 안 되고 그러다 보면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네 번째는 다양성 문제. 그죠? 다양성. 집단 내에 다양성이 발생하면 갈등 당연히 일어나죠. 뭐 인종이 다르거나, 그죠? 성비가 고르지 않거나, 그죠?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이런 것들 다양성 차원하면 차별 생각하시고 다양성 차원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치관의 차이, 그죠? 이것도 커요. 특히 어떤 가치관이냐면 세대별 가치관, 그죠? 세대별 가치관이 다 달라요. 지금 20대, 30대, 40대, 40, 50대 다 달라요. 그죠? 10대 또 다르고. 특히 20, 30대와 40, 50대의 차이가 좀 많이 나죠. 50대 이상 되신 분들은 약간 hard working의 개념이 있어요. 지금도. 그리고 work and life의 밸런스를 봤을 때, 소위 이른바 워라밸의 밸런스를 봤을 때 일이 더 중요한 경우가 있죠. 50 넘으신 분들은. 근데 요새 20, 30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삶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이런 것들. 이해되셨죠? 그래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이슈를 파악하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13페이지 그림 한번 볼까요? 13페이지 그림은 갈등이 이렇게 쭉 있네요. 갈등이 이제 그림을 보시면 저도 한번 그려볼까요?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갈등의 intensity라고 해서 우리말로 쓰자. 강도. 갈등의 강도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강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결과야. 결과. Outcome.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그러면 갈등이라는 게 존재할까요? 안 존재할까요? 안 존재할 수 있을까요? 존재하죠. 우리 앞에 1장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그죠? 조직행동의 시발점은 뭐였어요? 이 메이오의 연구. 메이오가 어떤 연구했더라? Hawthorne study. Hawthorne study에서 어떤 연구를 했어요? 인간은 어떤 존재야? 자연적이고 사회적인 존재야. 무슨 얘기냐면 테일러 같은 사람은 과학적 관리법을 이야기했던, scientific management를 이야기했던 테일러는 인간을 합리적인 인간, 기회적인 인간으로 봐서 일만 하면 돼. 일만 하는 인간은 갈등이 없죠. 뭔가 생각하고 가치관의 차이가 있고 여러 가지 불만사항이 있고 졸리기도 하고, 그죠? 사회적인 욕구도 있고 갈등 발생한다. 그러니까 기본 전제는 인간이 자연적이고 사회적인 존재라는 것들을 밑바탕으로 깔고 있다. 모든 사람이 합리적이면 갈등은 없다. 그래서 갈등이라는 거는 조직 생활을 하면서 혹은 인간 생활에서 없을 수 없는 요소다. 없을 수 없는 요소니까 논리가 어떻게 흐르냐? 관리를 잘해야지. 자, 왼쪽에 보세요. 갈등이 너무 없어요. 그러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Too little conflict. 갈등이 거의 없어요. 갈등이 없다라는 거는 겉으로 보기에 좋을 수 있지만 무관심이에요. 무관심. 무관심이 제일 무섭죠. 그죠? 예를 들어서 부부들끼리 서로 무관심해요. 남편이 회사 갔다 돌아와도 와이프는 쳐다보지도 않고. 그죠? 그리고 남편이 와도 자식들은 인사도 안 하고요. 방으로 쑥 들어가서 말 한마디 없이 대화 없이 잠만 자는 경우가 있죠. 그냥 집은 가족들이 화목하게 지내는 공간이 아니라 잠만 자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서로 무관심하다, 갈등이 전혀 없다, 좋지 않다. 갈등이 적절하게 있을 때 결과도 좋다라는 거예요. 싸우기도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부부 얘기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부부싸움 하죠. 가끔씩 싸움을 하면 제가 이제 와이프랑 연애를 한 4년 정도 하고 결혼을 했는데요. 결혼할 때는, 결혼하는 시점에서는 와이프에 대해서 100% 안다고 자부를 했거든요. 근데 또 아니더라고요. 같이 살다 보니까 또 다른 면이 있어요. 다른 면들이, 그죠? 다른 면이 있고, 또 이런 면이 또 우리 와이프의 모습이구나. 그리고 와이프가 이제 저랑 이제 어떤 부부싸움을 할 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때, 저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툼할 때 이제 언짢은 이야기를 하면 당장 기분은 좋지 않지만 감정이 좀 이제 이렇게 좋지 않을 때 이야기를 듣는 거니까. 근데 가만히 이제 생각해 보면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이렇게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과는 좋은 쪽으로 가더라고요. 그죠? 저희 부부가 100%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갈등 없고, 그죠? 원만하게 지내겠죠, 항상. 근데 그렇지 않다. 자, 반면에 갈등이 너무 지나치면 어떻게 돼요? 갈등이 너무 지나치면 결과가 여기가 하이고 로우면 좋지 않네요. 그죠? 가끔씩 부부싸움 하다가 큰 일이 벌어지는 경우도 있죠. 막 경찰 부르고 막 폭행을 하거나, 심지어 배우자를 크게 다치게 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죽게 하거나, 그죠? 그런 경우 예를 들어 볼 수 있다. 그냥 집단 간 갈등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죠? 자, 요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17페이지 한번 봅시다. 17페이지에 대한 얘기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제가 빨리빨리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순기능적 갈등과 역기능적 갈등 한번 볼게요. 몇 페이지야 여기? 14페이지인가요? 그죠? 거기 보시면은 이 얘기가 나오네요. 순기능적 갈등, 갈등으로 인하여 자신의 취약점을 발견할 수 있다. 그죠? 뭐 마찬가지죠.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가 속한 집단에 대한, 그죠? 취약점. 야, 재무부서에 있는 사람이 우리 부서 보고 돈 쓰는 부서고 돈에 대한 개념이 없어. 회사 돈을 그렇게 막 쓰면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상당히 기분이 나빴어. 돈 쓰는 기계 부서라고 이야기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말이 맞아. 우리가 마케팅 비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맞지만 꼭 필요한데 돈을 써야겠지. 그죠? 부부싸움도 마찬가지예요. 막 부부가 서로 싸웠어요. 화가 나서 심한 말을 했는데 심한 말 속에 말을 곰곰이 뒤집어 보면서 생각해보면 내가 잘못한 것도 있어요. 자, 두 번째, 개인이나 조직이 무사한 일을 탈피하고 경쟁하여 환경에 적응하려고 한다. 2000년대 초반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공공기관, 예를 들면 무슨 무슨 공사 이런 회사들 있잖아요. 도로공사, 한국도로공사, 뭐 조폐공사 뭐 이런 공사들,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청 이런데, 여기서 이제 어떤 제도를 실시했냐면은 성과관리 제도를 실시했거든요. 공기업에서 성과관리 제도를 한다는 건 뭐냐면 능력을 본다는 거예요. 그죠? 잘 보세요. 성과관리 제도라는 건 뭐냐면 성과평가를 해서, 그죠? 성과평가를 해서 이거를 갖다가 보상으로 연결시키다라는 게 핵심 내용이거든요. 성과관리라는 게, 그죠? 다시요. 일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걸 평가해. 성과를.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보상을 하는 것이 관리제도다. 그러면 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결과 차이가 날 테니까 성과도 달라지고 보상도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능력을 본다라는 얘기인데 공공기관에서 능력을 본다고 하니까 반발이 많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 공기업이나 공무원 되고 싶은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안정성이잖아요. 민간기업하고는 달리. 민간기업에서는 능력이 상당히 중시되지만 공기업에서는 사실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고요. 그죠? 자기 일 꾸준히 잘하고 그러면 고용에 있어서 상당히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잖아요. 그런 측면 때문에 여러분들 공공기관, 공기업 혹은 뭐 공무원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능력을 본다니 회사에서 능력이 부족하면 급여도 적게 받고 자칫 잘못하면 회사에서 쫓겨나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성과관리 제도를 실시하다 보니까 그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 어떤 단점들이 있잖아요. 그죠? 뭐 관료제의 어떤 그런 어떤 단점들, 그죠? 이런 것들이 슬슬슬슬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되어 있더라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 2번 개인이나 조직이 무사한 일을 탈피하고 경쟁하여 환경에 적응하려고 한다라는 것의 사례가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뭐 이 이후에 이제 성과관리 제도를 실시하고 뭐 한 몇 년, 한 5, 6년 전에는 또 공공기관에서 뭐 이런 제도도 실시했어요. 완전히 연봉제. 예. 연봉제도 뭐 실시를 하고 그랬어요. 또 연봉제도 결과적으로는 능력을 보겠다는 구체적인 어떤 제도인데, 공공기관에서는 어떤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되죠. 그러나 이런 것들을 합리적으로만 잘 활용해서 유지할 수 있다면 공공기관도 상당히 민간기업처럼 혁신적이고 탄력을 받을 수 있겠죠. 항상 공공기관들이 이제 지적받는 문제들이 혁신에 있어서 민간기업보다 그 수준이 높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혁신을 일으키기 위해서 연봉제를 실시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근데 이것도 연봉제도 뭐 프로야구 선수들이 혹은 프로축구 선수들이 프로배구 선수들이 완전히 그 전년도의 어떤 성과에 따라서 연봉을 정하는 게 아니라 연봉 급여를 갖다가 조절을 잘하면 돼요. 100%가 아니라 성과급 부분을 뭐 한 15%를 한다.
20%를 한다. 그 비율을 잘 조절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제도를 갖다가 도입할 때 그 조직 성격에 맞게끔 잘 조율을 해야 된다는 거죠. 다른 조직에서 잘 쓰던 어떤 제도니까 우리 조직에도 그냥 그대로 적용하면 되지 않을까? 그럼 100% 실패하더라고요. 제 경험에는. 그 조직에 맞게끔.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고 이 주제도 상당히 재미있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죠. 그래서 저도 오프라인 수업을 하고 싶어서 지금 상당히 기대가 돼요. 이런 얘기 이제 어찌 보면 수업 내용보다 더 중요할 수 있는데 이 오프라인 수업이 아니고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또 수업 내용보다 더 실질적인 얘기를 하다 보면 또 다수의 학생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상당히 그런 점에서 수업 진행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세 번째, 외부 집단과의 갈등이 집단 내부의 응집력을 강화시킬 수 있다. 그죠? 재무부서 쪽에 마케팅 담당자가 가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집중 포화를 당했어요. 그 얘기를 자기 부서 돌아와서 얘기하니까 부서원들끼리 끈끈해질 수 있죠. 그죠? 그죠? 외부 갈등이 집단 내 결속을 강화시킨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dysfunctional conflict를 보시면은 첫 번째는 상대방에 대한 고정관념이 지속될 수 있다. 그죠? 아, 저 재무부서 사람들 못 쓰겠네. 저 마케팅팀 사람들 못 쓰겠네. 서로. 그 다음에 변화에 대한 저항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죠? 그죠? 변화에 대한 저항이 발생할 수 있다. 그죠? 조직 내에서 예를 들면 공공기관의 연봉제 혹은 성과급제를 도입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반발, 그죠? 노동조합에서 반발할 가능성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상대를 부정적으로 평가하여 커뮤니케이션이 감소한다. 커뮤니케이션이 감소하면 조직은 와해될 수밖에 없어요. 항상 멤버들끼리 긴밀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그죠? 서로서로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그죠? 애로사항을 이야기하고, 그래야 그 조직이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자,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나 쉬운 내용이었기 때문에 좀 빨리 넘어갔고요. 7장 마지막 갈등을 다루는 유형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 이어서 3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